근데 사실이잖아요. 가장 우리가 이제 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사실 공사장에서 인부분들이 많이 사실 그 공기 단축하려고 무리하게 작업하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그 억울하고 사실 그 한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충분히 존재할 거라고 좀 봅니다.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괴담은 사회적 약자와 관련을 맺게 된다는 그렇죠. 특징을 지니는데 이천일 년에 인천국제공항 개항을 앞두고 사실 난리가 났던 적이 있었어요.
네. 왜요?
어?
어, 뭐예요?
어, 우리 모르지?
네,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제는 공항에서 일하는 김 씨가 봤대. 교통센터의 작업 인부들도 봤대.
와.
오, 얘기가 막 도는 거예요.
뭘, 뭘요?
귀신을 봤다는 거죠.
아!
그러면서 이제 공항 괴담이 막 퍼지기 시작하는데 문제는 귀신이 하나가 아닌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본 사람들도 다르고 본 위치도 다르고 이 이유가 있어요. 실제로 이 인천국제공항을 건설하는데 약 한 팔 년 사 개월 정도가 걸렸는데 공항을 짓다가 돌아가신 분이 이십 분이 넘으셨대요.
네.
많이, 많이, 많다.
예, 그래서 그러고 나서 실제로 개, 이 공항 개장 직전에 이런 얘기가 많이 도니까 아, 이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책임감을 갖자라고 하면서 어, 위령탑도 좀 세워주고 하는 노력들을 좀 많이 했다고 하는데
음.
그러니까 이 얘기 자체는 그냥 무서운 이야기고 놀라운 이야기이긴 하지만 한편에선 그 이면에 있는 좀 이런 사회 현상들, 특히 굉장히 많은 숫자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많이 놓치고 있지 않나에 대한 경각심 뭐 이런 걸 좀 가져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